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장기 투자에 따르는 마인드 가치, 즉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 인프라 시스템에 따라 오늘도 정말 중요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장기 투자에 따라 하나씩 차근차근 모아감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바로 항상 정말 귀가 따가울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주식 수량이죠. 이 주식 수량을 모아가며 현재 장기 투자 이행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머지않아 우리가 첫 번째 목표로 삼고 있는 바로 10만 전자, 충분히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나아감에 따라 조금 더 우리의 삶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복지 혜택을 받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주식 투자라는 이유 무엇인가요? 바로 주식 수량이 많음에 따라 이 증시가 상승을 하게 되면 정말 돈이 불어날 수 있도록 이 파이프라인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이 주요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기점에는 바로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재용 회장의 총수의 어떻게 보면은 미래를 선도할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정말 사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장기 투자 정말 별거 없습니다. 자기 자신과의 싸움, 믿음을 가지고 지금 당장 크나큰 돈을 벌기보다는 훗날 성장 가치를 바라보고 느긋하게 주식 투자를 이행해 나아간다면 저는 충분히 90% 이상 이 어렵고 냉혹한 주식시장에서도 일반 개미 투자자가 정말 크나큰 성과를 거두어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만큼은 마인드 정립을 잘 쌓아 나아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며, 저 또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동일한 일반 개미 투자자입니다. 다만 차이점은 정말 냉혹하고 냉정한 주식시장 속에서도 일반 개미 투자자가 돈을 벌 수 있다라는 방법을 알고 있고, 이런 것들을 메리트 있게 상호작용을 시킴으로써 장기 투자에 따르는 마인드 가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를 알고 시행을 한다면 정말 크나큰 돈을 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그 차별화된 주식 투자를 이행함으로써 돈이 돈을 만들어가는 그 파이프라인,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결국엔 이러한 주식 투자에 따라 이재용 회장의 총수에 따라서 삼성전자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화면을 보시다시피 SK하이닉스 그리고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공통적으로 바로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불립니다. 바로 HBM3이죠. 네. 이 제품에 따라 삼성전자가 충분히 작년 이제 9월 11일이었나요? 1월 11일, 2021년 1월 11일. 어찌 보면 1년 반 이상이 넘어갔네요. 이 시점에 삼성전자 최고점에 따라 91,000원 요 기점으로 마감을 지었던 것을 충분히 넘어설 수 있다라는 그러한 새로운 전망치가 나왔습니다. 이 HBM 점유율 확대와 파운드리 실적 개선 전망 등 이러한 것을 고려를 한다면 삼성전자 주가는 직전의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목표 주가는 현재 95,000원까지 우리나라 국내 증시는 새롭게 제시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교보, 하이투자, 상상인증권 이러한 지금 증권사들도 동일한 가격을 제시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HBM 자체가 그러면 얼마나 메리트 있게 이러한 높은 가격을 제시할 정도로 삼성전자의 미래 전망치가 밝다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바로 기존의 디램보다 이 데이터 처리 속도가 상당히 빨라졌습니다. 네, 속도가 상당히 빨라졌고, 이에 따라 혁신적으로 끌어올린 제품으로서 바로 인공지능, 즉 AI 대규모 데이터를 학습하기 위해 활용되는 그래픽 처리 장치 GPU가 탑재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삼성전자가 1세대, 2세대, 3세대를 거슬러 5세대까지 개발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최근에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요 엔비디아, 미국의 대형 반도체 팹리스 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회사로부터 이제 공급을 이제 계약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와 더불어 바로 AMD 회사입니다. 바로 다 미국 회사이죠. 이 회사에게 샘플이 공급되는 예상이 됨에 따라 경쟁사와의 점유율 격차를 정말 빠르게 축소할 수 있을 만큼 제품을 팔아칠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을 제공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 고객사 삼성전자가 현 시점에 따라 10개사로 만들어감에 따라 지금 거의 뭐 증시도 2배 이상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매력도도 외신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정보기술, IT 산업의 핵심 성장축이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앞으로 미래는 AI 시스템에 따라 이 엔비디아가 회사가 AI 4차 산업시대를 준비를 하는 만큼 삼성전자 회사는 정말 필수적으로 효자 회사라고 불릴 정도로 상당히 메리트 있게 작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연초 50%대 수준으로 봤던 이 HBM 시장의 올해 연간 성장률은 현재 무려 100%까지 끌어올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지난해 기점으로 봤을 때 시장의 무려 4배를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이미 내년도 HBM 생산 능력을 무려 2배 이상 끌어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양사의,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두 회사는 현재 주도권 경쟁도 더욱더 치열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이 지금 당장 주가가 상승을 하지 못한다고 한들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가 워낙 튼튼하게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비록 지금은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 증시가 상승을 하지 못한다고 한들 이 내재적인 가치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면 주가는 결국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시의 현황에 따라 저는 10만 전자도 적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10만 전자는 구사하고 15만 전자, 이에 따라 20만 전자까지 갈 수 있도록 그러한 회사가 만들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목표가 10만 전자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10만 전자만 가더라도 너무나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거의 2년가량 주가가 고점 이후에 하락을 했고 이에 따라 좀 답답하게 흘러가긴 했지만 저는 고작 2년밖에 주식 투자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증시가 답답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장기 투자란 1년, 2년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5년, 길게 보면 10년, 15년, 20년, 정말 이러한 식으로 10년, 20년 단위로 주식 투자를 함에 따라 수익을 거두는 방식을 토대로 오히려 은행보다 메리트 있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투자 방식을 선도함에 따라서 차근차근 수량을 모아가는 것이 상당히 메리트 있게 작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